결국 이 value chain에 있는 모든 분들이 결국 다 살아야 됩니다. 일개 컨설턴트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들이 원하는 것이 있고 싫어하는 것이 있다라는 거죠. 안녕하세요. 창업멘탈코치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돈을 버는데 도움되는 좋은 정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영상의 제목은 경영 컨설턴트 위촉, 선발, 합격 후기 관련해서 노하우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영지도사 등 경영 컨설턴트의 활동 범위를 봤을 때 아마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중소기업 100% 자부담 영역에서 활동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정부나 지자체의 컨설팅 프로젝트에 참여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특히나 많은 분들이 정부나 지자체의 컨설팅 프로젝트에 컨설팅 법인, 즉 주관기관이나 수행기관으로 참여하는 데 관심이 있는 분도 계실 거고, 그리고 일개 컨설턴트 자격으로 위촉 컨설턴트 형태, 즉 프리랜서로 활동하는 부분에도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으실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과거에는 지원자의 후광 효과, 즉 자격증이 있거나 아니면 석사, 박사 등 이러한 학위 등이 있으시면 컨설턴트 풀에 참여를 하고 컨설팅 가업 수행이 비교적 용이했던 그러한 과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컨설팅 보고서 작성 수준도 그렇게 높진 않았었고요. 그렇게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컨설턴트 풀 모집 시 신청 서류를 잘못 작성하거나 하도 서류를 수정해서 내라고 하든지 뭔가 그러한 인간 냄새가 나는 그러한 과거 역사가 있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엄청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은 후광 효과, 즉 자격증이 있냐, 석사, 뭐 박사, 아니면 대기업 경력 이거보다 그 컨설팅 관련 실적이 있는지 근거가 있는지 그러한 팩트가 어떤지 이러한 부분들이 더 중요한 변곡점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컨설팅 보고서 작성 수준이 굉장히 많이 이 난도가 올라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컨설팅 현장에서 사진을 찍었을 때 그 컨설팅 현장의 일자, 그리고 시간, 그리고 장소가 공개되는 어플을 사용해서 사진을 찍어서 올리라고 하는 등 최근에 계속 이렇게 변경이 되고 있습니다. 하여간에 보고서 작성 수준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제가 봤을 때 앞으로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규정 미준수 시 얄짤없죠. 예전에는 삼진아웃 제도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삼진아웃까지 갈 필요도 없이 한 번의 크리티컬한 실수로 위촉이 해지되거나 뭔가 그러한 상황이 발생되고 있다는 거죠. 해당 총괄기관이나 주관기관 입장에서는 대체할 컨설턴트들이 많기 때문에 전혀 아쉬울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규정 미준수 시 얄짤없다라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이 컨설턴트 풀 모집을 했을 때 예전에는 뭐 서류 작성 요건을 미준수하거나 뭔가 실수가 있었을 때 해당 주관기관이나 운영기관에서 그 컨설턴트한테 별도로 전화를 해서 뭐 이것저것 고쳐달라, 고쳐서 다시 내십시오, 뭐 이런 식으로 했던 이력이 있는데 최근에는 그런 것도 얄짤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규정 미준수면 그냥 자격 요건 비충족으로 탈락되는 상황도 많이 발생되는 것 같습니다.
하여간에 과거보다 현재가 더욱 타이트해졌다라는 것은 분명한 팩트이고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정부나 지자체의 컨설팅 프로그램의 전체적인 이 value chain, 이 먹이 사슬로 놓고 봤을 때 아마 이러한 형태일 것 같습니다. 이 전담기관의 창업진흥원은 그냥 놔두시고요. 전체적인 value chain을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설명을 드린 겁니다. 하여간에 정부나 지자체 이 컨설팅 프로그램에서는 전담 멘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주관기관도 살아야 되고 전담기관도 살아야 되고 이 총괄기관도 다 살아야 됩니다. 결국 이 모든 이 value chain 이해관계자들이 다 살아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들이 원하는 것이 있고 이 싫어하는 것이 있는데 결국 이 value chain에 있는 모든 분들이 결국 다 살아야 됩니다. 일개 컨설턴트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들이 원하는 것이 있고 싫어하는 것이 있다는 거죠. 자, 원하는 것은 뭘까요? 당연히 그들이 원하는 것은 우수 지원 사례 창출입니다. 적지 않은 공적 자금이 투입되는 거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우수 사례를 창출하려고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그 우수 사례와 연관된 KPI가 있겠죠. 뭐 매출이 되었던 뭐 기타 등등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에 일조할 수 있는 경영 컨설턴트라고 판단이 되면 선발이 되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거예요. 어떤 자격증이 하나 있다고 학사가 아닌 석사라고, 석사가 아닌 박사라고, 무슨 뭐 중소기업이 아닌 대기업을 다녔다고 선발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과거 버전이고 지금은 다릅니다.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자, 그러면 싫어하는 것은 뭘까요? 극도로 싫어하는 것은 민원이죠. 어떤 형태든 민원이 들어오는 것은 극도로 경계를 하고 싫어합니다. 그리고 그 목표 KPI를 달성을 해야 되는데 KPI를 미달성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민감하고 염려를 하겠죠. 그래서 검증이 안 된 컨설턴트들은 어떻게 보면 그 주관기관 또는 그 상위기관 입장에서 봤을 때 민원을 유발할 수 있는 트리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배제되겠죠. 그래서 검증된 컨설턴트들을 더 많이 선발하려 할 것이고 검증 안 된 컨설턴트들은 계속 검증을 하려고 할 것입니다. 검증된 컨설턴트들도 컨설팅하는 이 중소기업과 궁합이 안 맞으면 민원이 발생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실제적으로 경영 컨설팅 자체가 절대로 쉬운 일은 아닙니다. 참고로 저는 10년 이상 공적 영역, 자부담 영역의 컨설팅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하여간에 앞으로 더더욱 부익부 빈익빈 상황이 발생될 것이라는 것은 자명한 사실이고요. 실력을 인정받은 검증된 컨설턴트와 검증 안 된 컨설턴트, 초보 컨설턴트 포함해서 이 부익부 빈익빈은 더더욱 발생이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을 어렵지 않게 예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경영 컨설턴트 위촉 선발 합격의 노하우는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알고 그것을 줄 수 있는 지원자임을 어필하는 것이 핵심 노하우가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상대방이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를 분명히 아셔야 될 겁니다. 제가 이러한 주장을 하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 네 가지 팩터를 기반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수 기관의 위촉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 차례 우수 컨설턴트로 선발된 이력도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경영 컨설팅 실무 경력이 10년 이상이며, 저 개인적으로도 땡땡 기관의 컨설팅을 운영하는 조직의 정규직 상근 팀장으로 업무를 한 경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컨설팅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누구보다 밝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이러한 변화에 대해서 누구보다 발빠르게 파악하고 있는 사람 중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영 컨설턴트 활동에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전용 커뮤니티를 개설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도움을 얻고 계시고 제가 드린 정보로 컨설턴트로 선발되어 경영 컨설팅을 하고 계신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최근에 희망리턴패키지 희리패 사업이죠. 재기사업화 전담PM 경쟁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해당 커뮤니티에서 공유가 되었던 정보를 토대로 최근에 전담 PM으로 선정되었다라고 하는 이 반가운 정보도 제가 운영하는 이 클럽에서 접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경영 컨설턴트님들이 활동하는 데 도움되는 다양한 정보를 올릴 계획이 있습니다. 이에 관심 있는 분들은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돈이 되는 정보 많이 많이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는 보시는 제목의 내용으로 여러분께 도움되는 좋은 정보 전해드렸고요. 여러분들의 응원과 격려는 제가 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리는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돈을 버는데 도움되는 내용을 이 공간에서 꾸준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그럼 더욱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